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은요, 이제 티엘에 대해서 한, 그래, 나름 조금씩 했거든요, 게임을. 네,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. 한 오십까지 키워보면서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릴 얘기가 이- 무엇이 있을까 고민을 했었는데, 초보자의 시선으로 좀 간단하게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. 우선은 기대했던 이상으로 게임이 나쁘지 않았습니다. 어, 나쁘진 않았다는 게 조금 <laughs> 네, 뭔가 말이 이상하긴 한데요. 일단은 게임상으로는 뭔가 그렇게 이게 나쁠까? 라는 여러 가지 의심이 사실 있긴 했어요. 내가 이제 이 게임을 그냥 어, 그냥 계속 즐길 수 있을까? 근데 하루에 한 시간 정도는 즐길 수 있겠더라고요. 제가 이제 확실히 쓰리디 멀미가 좀 더 생기는 게 좀 있어가지고 이 게임을 좀 오래 못할 것 같아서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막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도 일단은 좋았던 점이 기본적으로 모바일 엠엠오알피지 같은 경우는 경쟁이 확실히 심하기 때문에 그 점에서는 사실 이제 좀 고- 걱정이 좀 많았는데 이제 확실히 랭킹을 좀 신경 쓰지 않고 게임을 시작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이제 그 부분에서 좀 좋았던 게 확실히 이제 그냥 사냥만 해도 사실 우리가 이제 옛날에 알고 있던 그 기존의 전형적인 자동 사냥 같은 것들을 하지 않고 이렇게 한 몬스터를 가지고 여러 사냥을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확실히 이펙트도 되게 이뻐서요. 이 게임을 그래도 한 시간 정도는 즐길 수 있겠다 하루에 라는 생각은 들긴 했습니다. 근데 저희가 이 엠엠오알피지라는 장르는 사실 어 매일 오랜 시간 동안 즐길 수 있을 만한 게임이어야 되는데 이제 그러지 못하는 게 이제 좀 아쉽긴 했어요. 왜 이거를 그렇게 생각했냐면 우선은 할 컨텐츠가 사실 이제 좀 요즘 최근에 업데이트를 통해서 뭐 낚시나 이것저것 많이 했거든요. 저도 이제 낚시도 해봤고 요리는 사실 해보지 못했는데 낚시가 사실 이제 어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이제 그건 따로 이제 컨텐츠를 또 만들 건데요. 어 일단 조작감도 되게 불편하고 <laughs> 생각보다 이제 섬세한 컨트롤이 조금 필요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. 그냥 저는 그냥 단순한 그 마인크래프트에서 하는 그런 마, 그런 단순 이제 낚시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낚시에 좀 힘을 준 느낌이 들어서 좋기도 했지만 한편으로 좀 불편하기도 했습니다. 왜냐면 낚시 컨텐츠는 그냥 멍 때리면서 편하게 이렇게 이런저런 노가리 까면서 하려고 했는데 그런 느낌은 아니었다. 그래도 어느 정도 신경을 좀 써야 되고 어, 이것만 붙잡고 했어야 되는 정도의 컨트롤이 필요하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이 게임을 하면서 느꼈던 게 뭐였냐면 제가 모르는 부분이 사실 있더라고요. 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이 티엘을 시작할 때 맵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많이 드렸는데요. 이 맵이 이제 일단적으로 여기에서 이러한 순간이동석을 이용하면은 맵을 사이를 이제 이동할 수 있더라고요. 이제 그 이동할 때 기존적으로 일단은 그 지점으로 이동을 해서 이러한 순간이동석을 당연히 활성화를 시켜줘야 되고요. 이렇게 활성화를 시키면은 이제 이 활성화된 지역으로 각각의 맵을 이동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많이 열지는 못했는데 이 중간중간에 보이는 이러한 흰색 석을 이동해서 클릭해서 이동 버튼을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이동하는 버튼이 있더라고요. 네, 이거는 저도 게임을 이제 <laughs> 초보자 보니까 잘 몰랐었는데 그런 부분에서 좀 알게 됐습니다. 어, 그리고 무엇보다 좀 어려웠던 점은 뭐가 있냐면 이 스킬 부분인데요. 확실히 이제 스킬에 대한 상세 설명이 잘 돼 있지만 이런 것들을 읽는 분들 중에 엠엠오알피지를 하시는 분들 중에 전략적으로 한 이십, 삼십 대 분들은 좀 읽겠지만 좀 나이 있으신 분들은 사실 이거를 그렇게 많이 읽지 않는단 말이죠. 근데 이제 이러한 부분에서 아, 좀 아쉬운 부분이 좀 많이 있었습니다. 아, 이런 것들은 좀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던가 아니면 좀 간단하게 바로바로 연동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좋지 않았을까. 사실은 그냥 요걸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요거를 요걸 클릭한 다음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요, 여기로 바로 이렇게 하는 방식이 좀 더 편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. 네, 뭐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점이 많이 있었지만, 네, 일단은 게임을 즐길 때 기본적으로 한 시간 정도는 즐길만 했다. 그치만 그 이상으로 즐기기엔 사실 그 다음 <laughs> 좀 지친 점이 좀 많이 있었고, 네, 여러 가지 던전을 아직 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한 재미를 좀 더 느낀다면 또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오십 레벨 찍으면서 분석했던 건 아니지만 그냥 자연적으로 느꼈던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, 추가적으로 또 전달 사항이 있으면은 영상 또 쭉 찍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